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캐스가 사용할 수 있는 열 개의 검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 첫 번째로 노바라는 칼인데요. 노바는 기본 속성이 블루되어 있고요. 표준 기능 같은 경우는 기본 공격이 이십 퍼센트 확률로 폭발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적들에게 백오십의 범위 피해를 입히고요. 그래서 적들에게 사용해보면 뭐 이십 퍼센트 확률로 폭발을 일으킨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좀 빨갛게 지금 뭐 블랙홀 생기듯이 생긴 게 폭발의 효과인데, 아, 저희들이 기대했던 그런 폭발 효과는 아닙니다. 그래서 표현 자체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타격감이 좀 약하다는 그런 유저들의 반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어, 폭발을 일으키게 되면 백오십의 범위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자, 다음 칼은 알뭄자크라는 칼인데요. 이 칼 같은 경우는 칼 모양이 좀 특이하긴 합니다. 속성은 독이고요. 표준 기능의 이름 자체가 좀 웃기긴 한데요. 표준 기능의 이름이 잡으러 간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에너지 대시에 적중당한 적이 이 초 동안 기본 공격으로부터 삼십칠 퍼센트의 추가 피해를 입게 된다는 내용이고요. 자, 이렇게 대시를 사용한 다음에 어, 대시 한 번에 다 죽네. 대시에 적중당한 적이 이 초 동안 삼십칠 퍼센트 추가된 데미지를 받는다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지속적으로 사용해보면 이렇게 강한 적들한테 대시로 공격을 한 다음에 기본 공격을 입힐 때 효과적인 그런 무기입니다.
Wait, are you the elite team Walla Corpus sent us? I was expecting, I don't know, soldiers with rifles and...
캐스 같은 경우는 대시 기능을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캐릭이기 때문에 알뭉자크라는 이 칼하고 어, 시너지가 좋습니다.
Anyway, you'll have to do. Take any living creatures away.
그래서 초반이 됐든 중반이 됐든 뭐 후반이 됐든 사용하기에 나쁘지 않은 그런 칼입니다. 세 번째 칼은 에지라는 칼인데요. 이 칼의 속성은 독이고요. 표준 기능은 쉿이라고 이름 붙여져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유동추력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캐스의 스킬 중에 유동추력이라는 이름을 가진 스킬은 없거든요. 아무래도 phase shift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유동추력의 상태 시간이 사 초 동안 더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용해보면 이렇게 사 초면은 굉장히 긴 시간이죠. 그래서 예지라는 칼을 들고 있을 때 phase shift를 사용하시게 되면, 자, 시간을 한번 재볼게요. 이 정도고요. 다른 무기를 들고 phase shift를 사용해보면요, 확실한 차이가 나죠. 어, 네 번째로 보게 될 칼은 오굴의 비늘이라는 칼인데요. 이 칼의 속성은 고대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보통 게임에서 이제 신성 속성 뭐 이런 거 같아요. 근데 번역이, 어, 킬스쿼드 게임 내에서는 고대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표준 기능으로는 가시생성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뭐 처치당한 적들을 오십 퍼센트 확률로 오십의 범위 피해를 입히는 스파이크 영역을 생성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해 입은 적들은 오 초 동안 기절하게 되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기본 공격을 해보면 이렇게 불기둥 같은 게 올라옵니다. 그 오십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다 보면은 뭐 연속 세네 번까지도 저 불기둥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칼은 피해 갈증이라는 칼인데요. 이 칼의 속성이 조금, 어, 이상합니다. 역학이라고 돼 있어요. 이 속성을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공간, 공간이라 읽어야 되나? 우리가 받아들이기를 뭐라고 <laughs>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 칼의, 어, 표준 기능으로는 조각난 현실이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기본 공격이 적에게 육 초 동안 영 점 오 초마다 삼십 피해를 입히는 물리상태 효과를 적용시킨다고 되어 있는데, 직접 사용해 보면 그 효과가 화면에 잘 드러나진 않아요. 연기가 이렇게 뭐 블랙홀처럼 아지랭이 피듯이 흐릿하게 뭔가 표현이 되는 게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저런 효과들이 나타날 때, 어, 소리하고 임팩트가 좀 더 강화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유저들이 플레이할 때 조금 더 타격감이 있다고, 어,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안으로 확인하기에 효과적으로 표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타격감은 없는 칼입니다. 자, 다음 칼은 진노라는 칼인데요. 기본 속성은 얼음으로 되어 있고요. 아, 이 칼의 표준 기능 이름이 Let it go 얼리고 <laughs> 예, Let it go 얼리고 어, 이름을 재밌게 지어놨어요. 자, 그 내용을 보면 기본 공격으로 처치된 적이 사십 퍼센트 확률로 주변 적들을 얼리면서 삼 점 오 초 동안 기절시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요런 효과, 얼음가시가 바닥에서 생성이 됐죠. 저게 이제 진노라는 이 칼의, 어, 표준 기능입니다. 뭐 임팩트는 마음에 드는데 소리가 조금 더, 어, 컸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니까 유저가 느낄 수 있는 고유한 소리가 좀 더 크게 났으면 좋겠어요. 사운드가 약한 데서 오는 그 타격감의 손실이 좀 있습니다. 게임은 재밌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그런 자잘한, 어, 단점들이 좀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일곱 번째 칼은 리퍼라는 칼인데요. 이 칼은 제가 초반에 자주 사용했던 칼입니다. 리퍼 칼의 속성은 electro, 전기로 되어 있고요. 그 표준 기능으로는 굴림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기본 공격의 사거리가 육십이 퍼센트 확률로 두 배 늘어납니다. 근데 이 퍼센테이지는 이제 무기별로 좀 차등 적용됩니다. 그래서 제가 들고 있는 무기는 에픽 등급이기 때문에 육십이 퍼센트 확률로 사거리가 두 배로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칼을 사용해 보시면 흐릿하게 빨간색으로 범위가 표현되는 게, 어, 육안으로 확인이 되시는데요. 저게 이제 사거리가 늘어났다는 표현입니다. 근데 이 칼은 다른 칼들하고 다르게 그냥 허공에다 대고 사용을 해도 사거리가 증가를 합니다. 꼭 몹을 맞추지 않아도 사거리가 증가를 해요. 이렇게. 자, 여덟 번째 칼은 솔라 에지라는 칼인데요. 이 칼 또한 속성이 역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알 수 없는 속성이에요. 어떤 속성인지 감이 안 잡힙니다. 그리고 표준 기능의 이름은 분노의 증오라는 그런 표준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 내용을 보면 기본 공격을 세 번 적중시키게 되면 그 다음 네 번째 공격이 백사십 퍼센트 추가된 데미지를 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사용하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 백사십 퍼센트 확률 또한, 어, 아이템의 등급에 따라 차등 적용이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는 에픽 등급이기 때문에 백사십 퍼센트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레어 등급일 경우는 더 낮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칼을 사용해 보면 이 칼 또한 이펙트가 좀 약합니다. 예. 그러니까 네 번째 공격이 들어갔을 때 어떤 효과음이 좀 났으면 좋겠는데 그 효과음이 좀 없어요. 그래서 유저가, 어, 네 번째 공격이 들어갔는지 더 큰 데미지가 들어갔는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아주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예. 방금 전에 뭐 휘파람 소리 같은 휙 하고 소리가 난 것 같은데 그게, 어, 백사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가 들어간 효과음인 것 같은데 귀에 팍 꽂히진 않아요. 캐스가 사용할 수 있는 아홉 번째 칼은 Ace of Spade라는 칼입니다.
칼 모양은 노바하고 좀 유사하게 생겼어요. 반짝거리고 뭐 그렇죠. 근데 이 칼은 노바하고 틀리게 어, 전기 속성을 가지고 있고요. 표준 기능으로는 듀얼 그립이라는 이름을 가진 그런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표준 기능의 내용을 보면 기본 공격의 치명타 확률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어 있고요. 그 치명타가 발동되게 되면 짧은 시간 동안 캐스가 사용하는 스킬이 이십오 퍼센트 추가 데미지를 입힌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Ace of Spade 이 칼 또한 다른 칼들과 마찬가지로 그 치명타가 났을 때 효과음이라든가 화면에 표현되는 그 임팩트가 좀 약해요. 유저가 알아보기 쉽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치명타가 발동된 걸 확인하고 스킬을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역시 인디게임사가 개발한 게임이라 그런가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계속 이 Ace of Spade라는 칼을 들고 사용해 보시면 치명타가 났을 때 그 효과음이라든가 아니면은 뭔가 표현이 좀 더 확실히 유저가 알아볼 수 있게 어, 표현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런 표현이 없어요. 그래서 현재 저 같은 경우는 Ace of Spade는 자주 사용하는 칼은 아닙니다. 일단 번쩍거리는 게 보기 좋아서 들고 다니긴 합니다. 가끔가다. 자, 그리고 다음 마지막으로 보게 될 칼은 Champion of Plague라는 칼인데요. 이 칼 같은 경우는 이 게임 내에서 이제 자주 접할 수 없는 부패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표준 기능은 악마의 거머리라는 <laughs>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일 초마다 캐스의 최대 체력이 삼십 퍼센트까지 그리고 이백육십삼 점 삼의 체력을 잃게 됩니다. 어, 캐스의 체력이 삼분의 일이 남을 때까지 매 초마다 계속해서 체력을 잃게 되는 겁니다. 대신에 기본 공격의 흡혈 효과가 오십육 퍼센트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이하게 이 칼을 사용해보면 어, 몹들에게 데미지는 굉장히 잘 들어가는 편입니다. 기본 공격만 해도 적들의 체력이 쭉쭉 줄어듭니다. 하지만 한번 삼분의 일까지 체력이 줄게 되면 흡혈을 아무리 많이 해도 체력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삼분의 일 상태로 계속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한방딜이 있는 보스몹을 만나게 되면 조금 플레이가 어려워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데미지 자체는 월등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캐스가 사용할 수 있는 열 개의 무기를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킬스쿼드 게임에서는 등급하고 상관없이 무기의 이름이 같으면 표준 기능은 동일합니다. 기본 기능하고 추가 옵션의 효율이 좋은 무기를 찾기 위해서는 어, 이 게임도 상당한 파밍 노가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캐스의 열 가지 무기를 정리하자면 초반에 사용하기 좋은 무기는 리퍼, 뭐 진노, 피해갈증, 노바, 오글의 바늘, 뭐 Ace of Spade 이런 무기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Champion of Plague, 이 무기도 뭐 초반에 사용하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무기가 초반에는 안 나올걸요. 아마 중반 이상, 베테랑 이상에서부터 아마 드랍이 될 건데 저는 드랍된 적이 있는지 기억은 안 납니다. 일단 상점에서 저는 하나 샀어요.
근데 후반으로 갈수록 빛을 발하는 무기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예, 알몸자크하고 솔라 엣지, 이 두 개의 무기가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좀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이 두 개의 무기에 이제 옵션까지 좋다고 한다면 후반에 어, 몹들 상대하는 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알몸자크 같은 경우는 에너지 대시에 적중당한 적이 이 초 동안 기본 공격으로부터 받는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캐스 같은 경우는 어, 에너지 대시를 지속적으로 사용해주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몹이든지 간에 에너지 대시로 한번 데미지를 입힌 다음에 기본 공격만 해도 추가 데미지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후반으로 갈수록 오히려 빛을 발하는 무기가 알몸자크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솔라 엣지 같은 경우도 기본 공격을 세 번 적중하면 다음 공격이 이제 백사십 퍼센트 추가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블럭 트러스트하고 표창 던지는 거, 이 두 가지 스킬이 빗나가는 경우가 <laughs> 종종 있어가지고 기본 공격으로 몹에게 최대한 데미지를 주려고 하다 보니까 솔라 엣지라는 이 무기가 좀 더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노나 뭐 에이스 오브 스페이드, 노바, 뭐 피해갈증 뭐 이런 것들은 몇 프로 확률로 범위 데미지를 주는 무기들인데 그 중에서는 오굴의 바늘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확률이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두 마리당 한 마리꼴로는 꼭 어, 범위 데미지를 입힙니다. 그래서 다수의 몹을 상대할 때는 오굴의 바늘이 효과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 특별하게 세팅을 맞추지 않는다면 사용하기 좀 애매한 무기가 챔피언 오브 플레이그하고 엣지 이 두 가지 무기인 것 같습니다. 챔피언 오브 플레이그는 초당 계속 체력을 잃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엣지 같은 무기는 유동 추력의 투명 상태만 사 초 증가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진짜 특수한 경우 아니면 뭐 Phase Shift를 사용할 일이 별로 없죠. 왜냐면 Phase Shift를 사용하고 적을 공격하면 바로 Phase Shift가 종료가 되니까 어, Phase Shift 같은 경우는 파티원 중에 누군가 죽었을 때 부활하는 용도로 어, 그 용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숍에 보시면 가젯 중에 어, 수호천사라는 아이템이 있거든요. 그냥 이거 사용하는 게 더 편합니다. 자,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캐스가 사용할 수 있는 열 개의 칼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